어제 연락받고 미리 작업 준비시켜도 이재준이 살인미수와 살해교사 혐의로 구속조사 받는다는 소식을 찌라시로 돌렸더니 태강그룹 주식이 크게 요동치고 있어.
자, 시작해보죠.
자, 그럼 공매도로 살살 시작할까요?
성 과장님, 이거 얼마나 칠까요?
아, 오늘부터 사흘 동안 30% 떨어질 때까지 무제한.
오.
예, 이사장님. 공매도 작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이재준한테 호의적인 기관들 만나서 백기사 노릇 못하게 막아주시고 여력 되는 대로 매집하세요.
바로 움직이죠.
대표님, 태강지주 공매도 떴는데요.
내가 보유한 게 태강지주 몇 프로지?
1.2%입니다.
다 던져.
남천재단 소유주식 3% 매도합니다. 바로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바로 받겠습니다.